56페이지 1번이 되겠습니다. 56페이지 1번. 자, above graph, 위의 그래프는 보여줍니다. 자, 다른 직업 교육 수준을 보여줍니다. 뭐에 의해서? 자, trade occupation 하면 기술이라고 하면 돼. trade는 occupation은 기술 직업. 캐나다의 2006년에 기술 직업에 의해서 다른 교육 수준을 보여줍니다. 다른 교육 수준을 보여준다. 뭐에 의해서? 기술 직업에 의해서 캐나다에서. 자, 그러면 우선 여기가 다 기술 직업이죠. 자, 그러면은 이건 electrician 하면 전기 기술자가 되겠네. 그다음 plumber는 배관공, 수도관 같은 거 만지는 사람이죠. 그 다음에 hairstylist하고 barber 이발사. 그 다음에 carpenter는 목수가 되겠고요. Cooks는 요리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electrician 전기기술자는 가장 높은 비율을 가지고 있다. 뭐에? 등록된 apprenticeship certificate. 자, 그러면은 이게 견습이라는 뜻입니다. apprenticeship. 견습 자격, 등록된 견습 자격증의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뭐에서? 주어진 다섯 개 직업에서. 견습 요거 봐야 되겠지? 그러면은 진한 녹색을 봐야 되니까 요거 봐야겠네. 그래서 요거가 제 37%지. 그러면 여기다가 뭐라고 써놓는다? 37%. 자, 가장 높은 비율은 그 자격증의 가장 높은 비율은 차지되어지고 있다. 뭐에 의해서? Hairstylist와 barber 이발사에 의해서 차지되고 있다. 뭐에서? 그들의 결합된 비율에서 등록된 견습 자격증과 다른 기술 자격증의 결합된 비율 면에서 가장 높은 비율을 hairstylist나 barber가 차지하고 있다. 그러면은 몇 퍼센트를 어디에 도달하면서? 68%를 도달하면서. 그러면 보자. 자, 그럼 얘와 얘를 따져야 되니까 28하고 40 더하면 되겠네. 그러면 68% 맞죠? 자, 혼합된, 결합된 비율, 등록된 견습 자격증과 다른 기술 자격증, 누구의? 전기기술자의 그 자격증은 똑같습니다. 뭐와? 배관공의 그것과. 그럼 여기서 그것은 비율입니다. Proportion. 그러면 한번 보자. 배관공하고 36하고 18% 합치면 54%지. 합쳐서. 그 다음에 electrician도 electrician 보면은 37, 17이니까 54%지. 그러면 같지요. 자, hairstylist나 barber는 had 가장 낮은, 가장 자그마한 비율을 가지고 있다. 뭐의 목록에서, 뭐의 고등학교와 그 or less 이하니까 고등교육 이하, 고등교육 이하, 이하의 범주에서 가장 낮은 비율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요거를 봐야겠네. 그러면 요게 10%네요. 그럼 가장 낮네. 여기다 10%라고 써놓고 그 다음 이게 답이 5번이 틀렸어요. 요리사의 비율은 대학교 전문대학과 종합대학의 요리사의 비율은 뭐로서 그들의 가장 높은 교육 수준이 더 높다. 뭐보다? Carpenter의 레벨이죠. 교육 수준보다 더 높습니다. 요리사에 대한 요리사 보고 그다음 요거 봐야 되지. 그러면 17%지. 얘네가 17%. 자, 가장 높은 교육 수준 로서 대학교와 종합대학의 요리사의 비율은 carpenter보다 높다. Carpenter는 뭐야? Carpenter는 18이죠. 그러면 더 낮죠? 얘가. 근데 너 높다고 그랬으니까 lower로 바꿔야겠네. 자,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